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YBM 파워보카 김태형 쌤입니다. 자, 오늘 익혀야 할 단어를 한번 봅시다. 어, malodorous. 엠에이엘은 나쁘다라는 bad 이미지를 가지고, 자, 뒤에 이제 냄새, odor. 자, 우리 냄새 이미지는 두 가지가 있죠. O D O R, odor 하는 게 있고, 나쁜 냄새를 맡았을 때 느낌을 살려서 읽어봅니다. odor, 오바이트 하는 느낌이죠. 그래서 악취가 되고, 향기로운 냄새를 맡는다 생각하고 읽어봅시다. Scent, 그렇죠. 그 향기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엠에이엘은 나쁘다는 이미지고, 그 다음에 odor, 악취니까, 자, 이 나쁘다는 이미지와 악취가 합쳐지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악취를 풍기는 뜻이 되고, 자, 그 밑에 단어를 보면 slovenly, 자, slovenly, 에스엘은 술이라고 생각합시다. 자, 오늘같이 비 오는 날에는 이런 이제 믹스커피 한 잔이 참 좋은데요. 그런데 에스엘, 술이 뒤에 이제 경상도에 이제 오봉이라는 거 있어요. 그 오봉 위에 아주 지저분하게 술하고 반찬이 나옵니다. 지저분한. 그렇게 봅시다.